Alpha.
여기는 이제 양화대교 위쪽이고 하늘이랑 조금 더 비중 크게 담고 싶어서 올라왔는데 하늘이 완전 더 잘 보이게 구름이랑 같이 로우 컷이랑 조금 촬영하면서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이쪽에선 요 레트로한 헤드폰을 사용하고 보면 차들도 많이 다니고 그런 이미지에 이렇게 좀 레트로하고 귀여운 이미지가 들어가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항상 하면서 좀 포인트를 주려고 아이스크림에 들어갔던 꽃처럼 껴봤습니다. 화벨 같은 경우는 아까랑 동일하게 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인물 피부톤에 거의 맞춰놓은 거기 때문에 4600에 세부 설정 똑같이 해준 상태고, 이제 이런 데에서는 하이라이트를 조금 더 낮춰주기도 하거든요. 하늘 쪽 역광 부분이 조금 더 디테일이 살았으면 좋겠어서 섀도우도 조금 더 올려주는 편이에요. 여기에서 이제 페이드를 한 번씩 올려주면 그 질감들이 되게 잘 올라와서 색깔이 약간 먹먹하게 들어가는 느낌? 그 느낌이 되게 잘 살아나서 역광에 조금 화사하게 들어갈 때는 좀 넣어주는 편이고, 여기는 고개 방향 살짝만 더 완전 아래 정면으로 보고 있을까요? 이렇게 로우 컷으로 찍다 보니까 확실히 아래쪽에 걸리는 게 없어서 하늘이랑 맞닿게 바로 찍을 수 있어서 이런 구도들도 선호해서 촬영하고 있어요. 하이라이트를 더 낮춰줘서 하늘 디테일 올리는 것도 좋고, 페이드 기본 세팅 0값은 이 정도고, 이제 올릴수록 조금 더 배경이나 아니면 명부, 암부 쪽 대비가 낮아지면서 필름 룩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효과가 적용되는 부분이 있어서 역광일 때도 NT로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포인트 컬러가 하늘색이랑 요 머리 쪽에 꽃장식이기 때문에 그 컬러들이 잘 올라와서 요럴 때 NT룩 사용하면 잘 살리면서 촬영할 수 있으실 것 같아요.